자, 능률 교과서 3학년입니다. 3학년. 김성곤 교수님이 쓴 책 3권의 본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자, 문장을 읽고 해석을 쓰시오. 그랬어요. 자, 엄마가 pull 하면 잡아당긴다. Pull. Push는 밀다고요. 네. 볼까? 자, push는 밀다야. Pull은 내 쪽으로 잡아당기는 겁니다. 나를 엄마 쪽으로 잡아당긴 거죠. 내 뭐 오빠나 동생이죠. Out of bed니까 침대 밖으로겠죠. 침대 밖으로 나랑 brother를 잡아당겼습니다. 자, we ran. 요게 여기서는 이게 동사고요. 여기서는 이게 동사입니다. 그죠? And로 연결해서 동사가 두 개다. Ran은 run의 과거입니다. Run. 달리다. 달렸다. To는 방향이야. 어디로? 부엌으로 달린 거예요. 우리 학교 간다 할 때 go to school 쓰죠. 이 to가 방향입니다. 예, 방향. 학교에 또는 학교로 가요. Crawl하면 기어가는 거예요. 기어. Crawl하면. Ed가 붙었어. 과거예요. 예. 자, 동사에 ed를 붙이면 과거. 이게 규칙이야. 그런데 세상에 규칙보다는 불규칙도 있어. 이게 불규칙이야. Run의 과거가 ed 붙으면 과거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래서 ran이야, ran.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사전 찾으면 나옵니다. 뭐? 사전 찾으면 나와. 네. 꼭 사전 보는 법 한번 살짝 볼까? 자, 사전에 요거 이렇게 옮기자. 사전에 내가 run을 치게 run. R-U-N. 자, 이렇게 나와죠? 이거 한번 더 누르면 돼요. 그럼 뭐가 나와요, 여기? 쭉 나오면서 여기 뭐예요? 3인칭 단수 현재는 run 주고, 그죠? 과거는 ran 그래요. 과거분사 run. 모양이 같네. 그래도 알아요. 현재분사 running. N 하나 더 쓰고 ing 붙었다, 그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발음도 나오네요. ran 이렇게. 갑니다. 다시. 이렇게. 예. 자, 기었고요. 예, 기었고, 기었어. 어디 아래로? 테이블 아래로, 식탁 아래로 기어 들어갔어요. I could see, could는 can의 과거입니다. 네. 왜 선생님이 이렇게 자세히 해주느냐? 예, 처음 이런 거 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자세히 해줍니다. Could see, 볼 수 있습니다. Can에 가장 많이 쓰이는 뜻이 뭐뭐 할 수 있다야. 그 see, 볼 수 있었다, 그죠? 뭐를? 빛. 근데 빛이 어떻게 보면 swing, swing. 우리 스윙하면 왔다 갔다 흔드는 거죠. 격렬하게, violently. 격렬하게 흔들리는 걸 볼 수 있었다, 그죠?
우리 그네 있냐, 그네. 그네. 놀이터 가면 예전에 그네 있었죠. 네, 스윙, 스윙. 요거 동사 모양 꼭 좀 표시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 이런 게 있어. 한번 찾아보면 도 좋아. 네이버에. 지각동사, 목적어, 그 다음 뒤에 ing나 또는 원형이나 두 장이 올 수 있다. 물론 하나 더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할게. 원형이나 ing가 올 수 있다. 동사 원형이나 동사 뒤에 ing 붙인 거 올 수 있다. 해석은 주어는 목적어가 ing 하거나 동사 원형하는 거를 지각동사하다. See 보다. 네. 빛이 격렬하게 스윙 흔들리는 거 볼 수 있었고요. 그죠? 그리고 나는 볼 수 있었는데요. 책이 뭐 하는 거? 떨어지는 거 볼 수 있었죠. To 방향 어디로? 바닥으로. 그죠? 그죠? 네. 꼭 여기 동사 모양 뭐 swing하고 falling 좀 기억해 두세요. 우리 가족 사진이 drop 떨어지다입니다. drop drop 떨어지다. 요 과거형은 모음 하나 자음 하나 할 때는 자음 하나 더 쓰고 ed 붙인다 할게요. From은 뭐뭐로부터죠? Wall은 벽이야. 벽으로부터, 즉 벽에서 떨어졌고요. 네. 뭐도 떨어졌어요? Glass죠. 아직 아니, 여기 and구나. 미안합니다. And glass. 어떤 glass냐? Covering it. 그 사진을 덮고 있던 유리가 broke 깨졌습니다. 그죠? 여기서는 covering부터 it을 가로치고 이렇게 꾸며주자. 그 뭐를 사진을 덮고 있던 유리가 broke 깨졌다 이거죠. And를 중심으로 문장이 두 개입니다. 여기 주어 동사, 여기 주어 동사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다음 컵이요. Tip over 하면 넘어진 거예요. Tip 여기도 모음 하나 자음 하나가 자음 하나 더 쓰고 있는 거죠. 넘어져서요. 롤이 구르다야. 굴렀어요. 굴러 떨어졌겠죠? 어디로요? 부엌에 식탁으로 떨어졌어요. 네. 매 순간 나는 들을 수 있었어요. 그죠? Hear도 지각동사입니다. Something 그 무언가 어디에? 아파트의 안에 있는 그 어떤 것이죠. Break 깨지는 소리를 들었다. 여기도 요 단어 hear 목적어 꾸며주는 거 가로치고 동사 원형. 네. 그죠? 아까 얘기했죠? 지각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네. 지금 3번에는 ing, 6번에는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7번. I start to worry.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that절 이하를, 그죠? 빌딩이, 건물이 would collapse. 뭐 할까? 붕괴. 무너지는 거죠. collapse가 붕괴하다. 붕괴할까? 혹시 걱정하기 시작했다. 그 말이야. 됐습니까? 자, 단어 공부 같이 하고요. 예. 그 다음에 꼭 오늘 찾아볼 거, 뭐, 지각동사에 대해서 꼭 찾아서 카톡으로 보내세요. 네. 꼭이요. 여기까지.